안녕하세요. 십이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렸어요. 흐려가지고 흐렸는데 에, 기온은 그래도 좀 높아요. 그래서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겨울 날씨 치고는 추운 건 아니죠. 구 도, 십 도 나오니까요. 모건뷰티가 이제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육이들도 지금 음, 얘네들 꽃대가 보통 일월부터 이월에 꽃대 올라오고 이월, 삼월에 피워야 되는데, 아, 좀 추웠다가 막 갑자기 따뜻해지고 이러니까 얘네도 지금 계절을 못 찾아가는 것 같아요. 꽃피는 시기가 달라지고 있어요. 음, 우리나라가 이제 점점 기온이 지구가 달라지면서 다육이들도 꽃피는 시기를 헷갈려 하나 봅니다. 모건뷰티가 지금 이렇게 꽃대 올릴 때가 아닌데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뒤에서 쪼그라질 대로 쪼그라지고 있네요. 제가 분갈이 좀 해줘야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찍다 보면 잘 크고 있는 애들도 보이는가 하면 쪼그라지고 못생겨지는 아이들도 있어서 카메라가 싹 피해가기도 합니다. <laughs> 근데 <laughs> 엘레강스도 얘 자구 많이 내주는 앤데, 아, 그래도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작은 아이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좀 더 풍성하게 커야 되겠네요. 한번 얘도 좀 뿌리를 털어서 분갈이를 해줘야겠어요. 잘 살아라고. 왜 분갈이를 하냐면요, 음, 잘 사는 애들은 통통하게 잘 사는 게 보여요. 얼굴이 예쁘게 골고루 이파리가 잘 피고 이렇게 보여요. 근데 얘는 자구가 나오면서도 자구가 좀 더 커야 되는데 조그맣게 크거든요. 이게 분에 뿌리가 가득 들어서 털어서 한번 뿌-, 분저기 분정리를 해서 뿌리 정리를 해서 분갈이를 해줘야 음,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마사도 흙도 음, 뭐라 그럴까, 좀 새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왜 오래된 느낌, 물때도 생기고 좀 오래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한 번씩 음, 뽑아가지고 묵은 뿌리들을 다 털어내고 새로 그냥 거기다 이 화분에다 그대로 심으시면 돼요. 음, 새로운, 새로운 흙으로 심어주면 다시 이제 예쁘게 클 거예요. 지금 또 예쁘게 클 때니까. 릴리패드도 보이죠? 파가해가 요즘 꽃을 피웁니다. 파가해가 요즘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코르카툼이라는, 코르카쿰이라는 카툼, 코르카툼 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조금 몸값이 무거워요. 네, 왜 무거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이 다육이를 하면서 새로운 아이들이 보면, 보이면은 어, 저거 나도 갖고 싶다 이런 것 때문에 사기도 하는데요. 음, 어, 자구를 많이 내진 않아요. 다른 코너에 비해서. 자, 가격이 막 몸값이 있는 아이들은 어, 자구를 에, 코너들요, 코너들요. 어, 좀 가격이 저렴한 아이들은 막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데, 아니 근데 꼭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저 비싼 애 하나 있어요. 근데 하나는 자구를 한 방에 네 개를 내줬어요. 너무 너무 고맙죠? 그 비싼데 네 개를 내줬으니까. 근데 또 하나를 키웠는데 옆에 있었는데 걔는 딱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딱 두 개밖에 안 나오고, 또 어떤 애는 하나가 하나밖에 안 나와요. 이제 그러니까는 통계적으로 이제 그거를 통계적으로 이렇게 나눠서 뭐 팔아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비싼 애들은 확실히 자구가 덜 나와요. 그리고 어, 저 뮤리아 호르텐시아를 제가 좋아하잖아요. 뮤리아 호르테, 호르텐시아를 좋아하는데, 아, 지금 삼 년째 키우고 있는데 세 개, 세 개 있나? 세 개 있는데 하나가 딱 한 번 조그만 애기를 달고 나와서 두 개가 됐고요. 두 개는 두 개, 한 개는 한 개 계속 그래요. 그리고 금영이라는 애도 처음에 이제 애기들 키울 때는 키우다 보면은 하나가 두 개는 돼요. 근데 그 두 개, 세 개가 몇 년을 그냥 가요. 지금 저 세 개짜리가 뭐 가끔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들, 들으셔서 아실 거예요. 금영 세 개짜리가 아직도 칠, 팔 년째, 구 년째 키우고 있는데 아직도 세 개예요. 절대로 새끼를 안, 안 만들어주고 그대로고, 그리고 한 번은 죽을 뻔도 했어요. 죽을 뻔도 했고, 그 죽으면 없어지는 건데 <laughs> 새끼를 좀 내주지. 군생이 절대 더 이상 안 되네요. 세 개에서 더, 더 이상 저 안 되고, 또 하나는 두 개 있는데 세 개짜리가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재작년에 분갈이 할 적에 하나가 또 분리가 됐어요. <laughs> 그래서 하, 하나에는 두 개하고 하나가 합식이 되어 있어요. 절대로 군생이 안 되네요. 더 많이, 더 많이 큰 군생이 돼야 되는데. 오베사들 처음에 심어줬을 때보다 이제 많이 컸습니다. 자리를 한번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를 한번 털어서 옮겨 이렇게 자리를, 그러니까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또 예쁘게 크겠죠. 요 아이는 애심입니다. 애심. 요즘 참 보기 드문 애심. 팅거벨 예쁜 분에 심어놨죠? 귀엽죠? 팅거벨 목대도 있고 귀여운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얘는 음, 정스분이고요. 머큐리입니다.
얘는 뭐 워시원금 이만 원 아이입니다. 예온분에다가 심어놨고, 이 아이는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 살구색도 돌고 핑크색도 돌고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얘는 뮤즐리 커팅 군생이고요. 요즘 다들 이뻐져서 보고 있으면 참 좋습니다. 라자가금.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는 스파이시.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이름이 어디 갔다. 이름이 어디 가서 모르겠네요. 베네금, 베네금 오두아이, 화이트 그리니, 색슨 바이솔금, 빌게이츠. 얘는 골드 섀도우입니다. 장미꽃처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얘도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는 누굴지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름표가 없어요. 이 아이는 여름에는 휴면기로 오므리고 있고 지금은 겨울 동형종이라 크고 있는 엘 히어로이고요. 온슬로우 군생 많이 이뻐지고 있습니다. 샤인 브라이트, 핑크핑크한 게 참 예쁘죠? 레티지아, 이거는 에어핑크예요. 에어핑크. 이제 점점 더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 에어핑크. 마디바. 제가 좋아하는 엔젤윙 철화 군생. 엔젤윙 철화하고 군생이 한 모입니다. 이거는 비욘세 무지개금인데요. 예쁘죠? 비욘세 무지개금은 여름에도 색이 그래도 예쁘게 있는 것 같아요. 잎, 잎에 이게 돌기도 있고 금이 아주 예쁘게 예쁘, 예쁘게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릴리패드. 얘는 우주목백금. 작년에 조금 아팠었어요. 그래서 모양이 조금 덜합니다. 춥스철화. 이거는 스텔라. 요 아이는 엘린이라고 합니다. 사두로 예쁘게 익어가고 있어요. 얘는 수연 군생입니다. 얘는 에듈리스 대품이죠. 화분도 다나화분 엄청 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에듈리스 지금 동형종이라 두들레아들이 한참 열심히 잘 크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주 쪼그리고 있더니 정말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캐롤 철화도 있고 아이보리도 있고요. 가을의 서리 철화도 있습니다.
얘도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용월이 이게 어, 제가 키운 건 아닌데요. 잇꽂이 해가지고 얼굴이 여러 개 나와가지고 그대로 이제 얼굴이 이렇게 손가락처럼 다섯 개로 쫙 펼쳐져서 핀 그런 수형입니다. 용월, 오팔리나, 아, 저쪽에 있던 게 아르페주인가 합니다. 아르페주. 색깔이 예뻐요. 아르페주. 제스타 철화. 오래되니까는 아주 이파리가 조금밖에 짜글짜글짜글짜글 올라옵니다. 이제 조금 더 막 자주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야 되는데 물이 빨리 안 드네요. 요 아이는 설빙이라고 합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 하얀 뽀얗고 통통하고 그런 예쁜 느낌입니다. 설빙. 흑사금. 흑사금이 얼굴 하나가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당선, 꽃들 꽃들 물고 있어요. 당선도 지금 아직은 꽃필 때가 아닌데 꽃대를 벌써 올리고 있습니다. 따글따글 예쁘게 물들은 몽블랑. 이 아이는 로망 군생입니다. 로망 군생. 티엠. 티엠도 빨갛게 물들고 예쁜데 여름엔 조금 힘들어하죠. 그래도 뭐 잘 살아 있습니다. 사두. 사두가 아니고 저가 하나는 아마 따로 떨어져서 제가 심어 놓은 걸 거예요. 음, 티엠. 둥근잎 비치후리대 방울복랑. 얘는 몽슈슈 군생입니다. 몽슈슈. 몽슈슈 군생. 그린 에메랄드. 얘는 아르제 한몸, 목대 한몸 군생입니다. 아르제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핑크핑크하게. 이 아이는 줄리아나 핑크 철화. 줄리아나 핑크 철화. 어, 예쁘죠? 대품이에요. 예온분에 앉혀놨습니다. 이 아이도 수연이고요. 건이분에다가 이렇게 앉혀놓으니까 건이분도 멋있고 이쁘고 수연도 예쁘죠? 설탕공주 얼굴이 아주 동글동글 따글따글 예쁘게 굳혀져 가고 있습니다. 설탕공주. 얘는 아프리카 식물 종류인데요. 아마빌리스라고 하고요. 아마빌리스 얘도 음, 밑에 구근이 커지면서 얼굴들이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직 제가 오래 키워보지는 못했는데 아마빌리스 옛날에 얘도 가격이 참 거했었는데 지금 육천 원. 이거는 아리엘 철화입니다. 아주 따글따글하게 철화가 잘 엮여서 크고 있죠. 라울, 라울은 언제나 봐도 예뻐요. 아메치스, 얘는 은행목입니다. 은행목.
선인장이 얘가 가끔 음, 교, 음, 음, 뭐, 뭐가 되죠? 샘플이 됩니다. 샘플. 이렇게 원래 이렇게 두꺼웠죠? 두꺼웠었는데 이게 집에서 크면서 이렇게 가늘어집니다. 웃자라죠? 그리고 여기 와서 다시 이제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선인장은 집에서도 신, 어, 선인장도 집에서는 햇빛이 좋지 않으면 저렇게 가늘어집니다. 가늘어지고 웃자라게 됩니다. 선인장은 거의 물을 안 주고, 아, 물을 줘도 조금씩만 주고요. 습, 흙에다만 습 정도로 준, 습이 살짝 있다 이럴 정도로만 주고 많이 안 주셔야 되고요. 집에서 잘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넓은 이파리 거실에서 그냥 물만 주면은 새 잎이 쑥쑥 나오는 거실용 음, 그런 관엽 말고는 아, 무늬가 있는 이파리라든지 꽃이라든지 다육식물은 집에서는 정말 안 되는 것 같아요. 얘네는 개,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가재발 선인장. 요거 한 가닥이 힘이 없네요. 얘네는 잘 살고 있는데 꽃대 물어서 벌써 폈던 아이도 있었고, 꽃대가 이렇게 물려서 아직도 잘 크, 이제 크, 꽃 피려고 하는 아이도 있고요. 얘는 백봉국이라고 합니다. 봄 되면은 아주 조그만 핑크색 꽃이 피는데 구절초처럼 생겼고요. 향이 아주 좋아요. 백봉국처럼 하면서도 예쁜 아이고요. 얘는 꽃별 군생입니다. 어우, 짱짱해요. 되게 짱짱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두 군생이네요. 꽃별 오두 군생 만 팔천 원이네요. 오늘은 제가 키우면서도 판매도 하는 그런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르제가 너무 예쁘게 커져서 좋습니다. 여름엔 더 빨리 커보라고 밖에다 내놨었거든요. 근데 이 칠월달 내내 오는 비에 여름 그 팔월달에는 또 뜨겁고 그래서 애가 힘들어 했었는데요. 차라리 이렇게 하우스 안에서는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계절, 지금 낮에는 햇빛이 아주 따끈따끈하고 아침에는 막 춥고 이렇게 이런 기온이 아이들이 잘 살아요. 어, 그, 이런 기온이 나가 추운데 얘네들 춥잖아요. 막 그러고 오셔요, 손님들이. 근데 절대 괜찮다고, 제가 절대 괜찮다고 안심을 시켜서 보냅니다. 그렇게 하루 기온차가 많이 나야, 그리고 낮에 햇볕을 많이 봐야 얘네들은 예뻐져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베란다에서 추울까봐 거, 거실로 끌어들이 절대로 데리고 들어가지 마세요. 절대 데리고 들어가지 마세요. 한 삼 일만 지나면 벌써 애들이 색이 빠지고 이파리가 힘이 없이 늘어지기 시작합니다. 삼, 사 일만 지나도. 그리고서 그렇게 해서 망가진 아이들을 다시 예쁘게 만들려면 아, 무진장 무진장 오랜 시간이 걸리고, 걸리고 음, 삼, 사 일 정도가 아니고 뭐 벌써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망가져서 오면 그게 다시 제 위치로 예쁘게 되려면 일 년 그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제 keeping 집에 있다가 keeping장에 오신 분들 조금 살짝 망가진 애들은 그래도 한 삼, 사 개월 정도 지나면 그래도 예뻐지는데, 어, 좀 많이 망가진 애들은 좀 기다려요. 괜찮을 거예요. 그랬는데 거의 일 년이 되니까 회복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따뜻한 데로 데려다 놓지 마세요. 아프리카 식물들은 추우면 어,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보자기 하나나 비-, 얇은 비닐 하나 밤에 이불 덮어주셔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올해 날씨가, 어, 이렇게 따뜻하다가 갑자기 영하 십 도로 곤두박질을 치고 춥거나 이럴 때요. 그때는 거실 창가로 거실로 데리고 들어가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한 이, 삼 일 그 추운 날짜만큼 그때만큼만 피난을 갔다가 다시 베란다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세요. 너무 또 삼, 사 일 이상 따뜻한 데 있다 추운 데 나오면 얘도 적응 못해요. 그래서, 그래서 웬만하면 자리를 옮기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비닐을 덮어주셔요. 너무 환경이 확확 바뀌면은 얘네가 그 적응을 못해요. 적응을 못하고 아이들이 튼튼하게 자라다가 갑자기 약한 애가 돼요. 그래서 어떤 해를 입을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골에 살 때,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시골 살 때, 뭐 옛날엔 다 거의 다 시골이었잖아요. 그럴 때는 이 추위에도 막 우리가 적응을 하고 살았어요. 내복도 두 개씩 입고 양말도 막 두 개, 세 개 겹쳐 입고 겹쳐 신고, 그리고 막 밖에서 뛰어놀고 눈에 눈밭에서 뒹굴고 그러면서도 참 건강하게 살았어요. 근데 지금 아이들은 너무나 집에서 온실 속에서 삽니다. 그리고 나오면 바로 차 타고 갑니다. 그러니까 별로 밖에서 뛰어놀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더 덜 건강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더 강하게 키우셔야 돼요. 안에다가 막 갖다 추울까봐 그러면 이러면서 데리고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냥 강하게 키우시고요. 그리고 요런 날씨 애들에는 물 필요한 아이들 물 좀 주세요. 그리고 아주 추울 땐 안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조금 요령껏 아이들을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도 키우는 방법을 많이 터득을 해야죠. 저도 지금 음 이제 십오 년째입니다. 음, 십오 년 됐나? 십육 년째인가? 십육 년째. 제가 이제 처음에 알게 돼서부터 키울 때부터 시작하면은 지금 십육 년, 만 십육 년 됐나 봐요. 이천칠 년부터 키웠으니까.
그죠? 아, 이게 이제, 이제는 조금 배짱으로 요령껏 키웁니다. 막 제가 물 주면 사람들이 물 또 줘요 막 이래요. <laughs> 근데 저는 물을 한꺼번에 푹 많이 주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리고 그냥 물을 적당히 이렇게 뿌려주고 그 다음에 더 필요한 애들은 조루로 떠다가 뿌리가 적게 줍니다. 근데 집에서는 물이 빠져나가는 베란다가 잘 되셔 있으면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음, 싱크대나 어디 가져가셔가지고 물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집에서 키우는 건 대부분 많이 큰 걸 안 키우시면은 저면으로 한 번씩 충분히 한 두세 시간 먹여서, 어, 말려서 제자리에 갖다 놓으시면, 물을 쭉 빼서 제자리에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갖고 요런 것들 키우시기 바랍니다. 디스파도 이제 꽃대들이 막 올라옵니다. 얼굴하고 같이, 얼굴하고 같이 꽃대들이 올라와요. 이렇게 여기 얼굴이 올라오면서 옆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옵니다. 요 꽃대들이, 요 꽃이 다 피면 핑크색이 되게 예뻐요. 디스파도 이렇게 몸이 약간 이렇게 뽀얀 털 같은 게 있기도 해요. 근데 아닌 것도 있는데요. 초록이로 된 것도 있고요. 몸이 완전히. 그래서 꽃이 예쁘게 피는 애들이 있어요. 진 핑크로 피는 애들도 있고 조금 연핑크로 피는 애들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나중에 꽃이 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